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도 썩 좋지 않았습니다. 장중에 상당 부분 지수가 많이 눌렸죠. 코스피, 코스닥 할 것 없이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나스닥 시장을 제가 오전에 보고 나서 오늘도 좀 밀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아침에 제가 일어나면 나스닥 100 선물 지수가 현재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전일에 다우지수하고 나스닥 종합지수가 어떻게 됐는지를 좀 살펴보거든요. 오늘의 나스닥 지수가 좋지 않았습니다. 2.7% 정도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고요. 보시면 다시 한번 지난번에 지지라인을 테스트했던 한 12,986포인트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물론 뭐 워낙 많은 이슈들이 있다는 것에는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국채금리에 대한 상승에 대한 이슈가 아무리 파월 의장이 계속적으로 초저금리를 기조를 유지하겠다라는 언급을 함에도 불구하고 쉽게 어떤 그런 불안감은 꺼지지 않는 것 같고요. 이제 중국 양회가 시작이 됩니다. 중국 양회가 시작이 되는데 약 10일까지 이어지니까요. 한 <clears throat> 5일 정도, 6일 정도가 이어지는데, 그 중국 양회에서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 뭐 어떤 경제 정책이라든지 이 코로나 시국에서 어떤 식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뭐 경제 성장률 목표치를 세워놓고, 그죠? 달성하고자 하는 어떤 방안을 얘기할 수도 있고, 많은 뭐 행사라든지 어떤 뭐 정책의 발표라든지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모색을 하는데, 이제 그 이슈가 과연 어떻게 중국에서 얘기가 나올 것이냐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오늘 아시아 시장이 전부 다 좀 좋은 움직임을 못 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홍콩에서도 그렇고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유동성 회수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시장에서 긍정적인 방향만을 논할 수는 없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중국 춘절 이후에 유동성을 회수했던 인민은행이 있었고요. 홍콩발 증권거래세를 인상을 하겠다, 재정 적자를 메우기 위해서요. 그런 이슈 때문에 또 추가적인 어떤 주가 부양에 대한 기대감이 축소된 움직임, 그런 계속적인 시장의 악재들이 나옴으로써 미국 시장의 어떤 국채금리에 대한 상승과 또 파월 의장의 긍정적인 발언, 계속적으로 상충이 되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오늘 아시아 시장도 빠지고 우리 시장까지도 빠지고 전일 나스닥 시장도 빠져버렸습니다. 많은 내용이 좀 나왔습니다. 미국 부양책에 대해서 현금 지급에 대한 대상자를 좀 축소하겠다. 연소득 8만 달러 미만 대상으로 하겠다라는 또 내용이 나오면서 예상했던 그 1조 9천억 달러의 엄청난 부양책 중에서 일부분 모든 분들에게 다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준을 정하는 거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주가가 미국 시장이 좀 흔들렸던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복합 다단하게 엮여서 나스닥 시장이 오늘 밀려버렸고, 그리고 다우산업도 조금 눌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서 말씀드린 아울러서 이제 중국 양회 시작과 동시에 아시아 시장도 양회에서 또 무슨 얘기가 나올지 모른다라는 우려감에 또 밀려버렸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 시장도 오늘 움직임 자체가 외국인 기관의 순매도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좋지 않은 움직임을 가져갔고요. 코스닥이 지금 930포인트에서 계속 치고받고 치고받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위로 올라가면서 그동안 좀 지지가 되어줬던 이 라인을 다시 복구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만만치 않은 상황이고, 코스닥은 이런 박스권에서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만은 아주 강한 호재라든지 악재에 대한 소멸, 유동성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사라지고 그런 뭔가가 있어야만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이 되는데, 미국, 중국, G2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불안한 주식 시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밀리고 있다 라고 판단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는 주식시장이 이런 강한 상승이 그냥 끝나버릴 거라 생각은 하지 않고요. 분명 2020년의 8월부터 11월까지 보여줬던 이 박스권의 움직임이 여전히 연출이 좀 되고 있는데, 방향성은 저는 상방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좀 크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있어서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은 좀 비중을 줄이고 아닌 종목들은 들고 가는 그런 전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오늘 이 SK케미칼과 디스커버리가 움직임이 좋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요 예측이 오늘 들어갔고요. 4일과 5일, 내일까지 수요 예측 기관 투자를 대상으로 하죠. 그게 끝나면 8일날 이제 그 수요 예측에 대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많이 좀 기다렸던 이 수요 예측에 대한 이슈인데요. 아마도 상당히 좀 흥행을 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안타깝게도 이제 이런 이슈들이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백신에 대한 <clears throat> 사망자, 이런 이슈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결부가 됐다고 할까요? 굉장히 좀 정치적인 이슈로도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에 대한 이슈가 회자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대통령께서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백신을 접종 해라 라고 야당 쪽에서는 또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여야 상관없이 상당히 좀 회자가 되면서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이 부작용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더 많이 부각을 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분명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식시장이 밀려버리면서 그 밀리는 것과 더불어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같이 뭐랄까요? 이 같이 합세를 했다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나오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9%를 빠져버렸어요. 이게 지금 이 추세, 그러니까 이제 34만원 정도까지 지켜줘야 되는 이 박스권을 지금 뚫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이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보수적으로 좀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여기가 깨져버리면서 지금 상당히 좀 리스크를 헤지해야 될 구간이 들어왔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3, 4일에 이 수요 예측이 진행이 되고 8일날 월요일날에 수요 예측에 대한 어떤 기대감에 대해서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 실리면서 과매도권까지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안타깝고요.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매동 자체도 보면 외국인이 한 300억 가까이 순매수, 3일 동안의 외국인의 순매도가 500억, 600억 가까운, 540억 정도 되는 거죠. 그 정도 가까이 지금 순매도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이 케미칼의 수급이 개선되지 않는 이상은 쉽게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기가 만만치 않지 않겠냐라는 좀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에서는 기관이 대부분 어떤 갔던 우량주 종목들에 대해서는 연기금이 특히 매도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연기금의 매도에 따라서 기관은 매동 자체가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그래서 외국인의 수급이 중요한데 이제 외국인의 수급도 최근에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의 어떤 우려감 때문에 공격적으로 우리 시장을 순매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도 그럴 것이 뭐 비근한 예로 오늘 코스피는 9,300억 순매도했고요. 외인이 코스닥은 1,000억 순매도했습니다. 합의 1조 정도 가까이 순매도를 하는 그런 시장의 불안한 움직임을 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케미칼이 오늘 그런 상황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 수급의 불균형, 개인만 사고 있는 불균형을 좀 뭐랄까요, 맞아서 계속 어떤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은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떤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도 제 기준에서는 확실하게 바닥을 좀 다지고 나서 어떤 추가적인 움직임에 대한 가능성이 보일 때, 그때에 비로소 관심이 있는 경우에는 더 이렇게 뭐랄까요, 뭐 매수할 시점이 되지 않겠나. 지금 당장은 혹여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구간에서 뭐랄까, 이 뭐 손절이든 비중을 축소하든 하지 못하셨다면, 그리고 계속 들고 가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다면 바닥이 잡아지고 나서 그때부터 추세 전환하는 걸 보고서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느냐 생각이 됩니다. 앞서서 이렇게 많이 빠졌었던 요런 구간들, 그죠? 다시 눌렸다가 저점을 높여가는 게 확인되는 뭐 어떤 요런 구간들이 매수의 시점인데, 지금은 그냥 바닥 없이 그냥 밀려버리고 있거든요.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많이 밀린다면 이렇게 어떤 라인이 형성돼 있었던 한 28만원 정도까지도 눌려는 있습니다. 열려는 있습니다. 그렇게 빠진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 하락을 멈추고 반등이 나오는 움직임을 보면서 그러면서 접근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이 기사가 컸던 것 같아요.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기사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노바백스도 있지만은 CMO 중에서 뭐 아스트라제네카를 생산을 하면서 그 기대감에 상당 부분 갔던 부분도 있거든요. 케미칼 특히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안 좋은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급락을 맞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세부적으로 좀 기사를 살펴보니까 기저질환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많이 이렇게 뭐 돌아가시고 이런 부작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은 실제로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과 연관성이 얼마나 높은지가 확인되는 그런 기사가 좀 나오면서 주가가 반전을 맞이하든지 아니면 그게 아니라 뭐 조금 더 눌리면서 가든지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겠나 좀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이 기대를 좀 했었는 상황인데 이렇게 많이 좀 밀려버리면서 조금 안타깝고요. 아울러서 이 밀리고 나서 매동을 확인했는데도 결국에는 개인만 순매수했기 때문에 아직 내일까지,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의 움직임까지 좀 확인을 하고, 조금 더 길게 보면 8일날의 수요 예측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보고 나서 확실한 좀 판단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됩니다. 우선은 뭐 어떤 분들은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박스권 하단을 갖다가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그리고 저점에서 다시 잡는다든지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찌됐건 이 종목에서 쇼부를 보신다, 승부를 보시다 한다면 지지라인을 확인하고 그때부터 모아가는 전략을 쓰는 게 맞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더 빠지지 않겠지라고 해서 선취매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바닥을 잡아주고 나서 돌아나가는 움직임 나올 때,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라든지 거래원을 통해서 장중에 어떤 주체가 사고 혹시 뭐 UBS라든지 CS라든지 외국인 뭐 JP모건이라든지 그런 증권사에서 순매수 해주는지 살펴보면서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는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수요 예측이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제대로 좀 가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미 많이 재료가 노출됐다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는 것도 같아요. 그런 부분이 있어 조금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호흡을 길게 본다면 분명히 이 최근 시장에서는 제대로 바이오나 제약 주식들이 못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어쩌면 이런 하락도 기회가 될 수 있는 시점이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여러 가지 좀 생각이 겹치는데, 저도 우선은 오늘 이런 급락 이후에 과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부작용은 어느 정도 심한 건지 확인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디스커버리입니다. 디스커버리도 이제 6만원 조금 넘게 해서 마감했습니다. 박스권의 하단이 지금 닿은 상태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주 강한 상승에 대한 움직임은 조금은 덜 할 수 있다. 그렇지만 하락도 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디스커버리는 장기간 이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가져갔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수혜나 악재를 쿠션을 한번 먹고, 그죠? 케미칼에서 한번 버퍼를 좀 해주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범퍼 역할을 해주고 그 이후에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아주 강한 상승도 좀 덜하고요. 케미칼이 아주 많이 빠졌을 때 좀 덜 빠지는 뭐 그런 움직임을 계속 보일 겁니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서 4%라는 거는 좀 뼈아픈 상황인 것 같고요. 이게 아마 백신에 대한 이슈 때문인 것 같아요. 가장 큰 건 전 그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지금 바이오사이언스가 수요 예측에 들어가고 8일날 수요 예측에 대한 결과가 발표되고 9일 10일날 일반 청약 들어가는데 이렇게 밀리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깝지만 이런 상황에서 오늘 다행인 것은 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많이 나오지는 않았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죠? 하고 있지만 외국인의 매도가 뭐 어쨌든 뭐 아주 대량 매도가 나오진 않고 이렇게 지금 그래도 개인과 외국인이 섞어가면서 좀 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기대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중요한 건 이거죠. 디스커버리가 과연 이 59,000원, 60만원 정도 라인을 종가 기준으로 깨버리느냐. 몇 개월 동안 깨지 못했던 이 라인을 깬다면 그거는 안 좋은 시그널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 않기만을 바라보면서 한번 지켜보시는 방법이 가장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단일가에서 보합을 마감했고요. 케미칼도 보면 케미칼은 좀 더 빠졌네요. 내일 금요일이란 점을 감안해도 조금 더 눌릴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차라리 장 초반에 좀 확실히 눌려서 오히려 장 초반에 아랫꼬리 달면서 이렇게 좀 아랫꼬리 단 음봉이든 양봉이든 나와주면서 반등이 제대로 나오는 지지라인을 확실히 좀 확인해 주는 좀 그런 움직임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케미칼도 그렇고 디스커버리는 지금 거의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저는 더 빠지는 것보다는 여기서 좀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다시 움직임을 긍정적으로 가져가는 그런 식으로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기대만큼 움직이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우선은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이 우리나라에서 처음 이제 접종되는 백신이었는데, 이게 정부 차원의 백신에 대한 조달에 대한 어떤 뭐 미흡했던 대처가 있었다, 뭐 라는 이슈로 정쟁이 좀 엮이면서 아스트라제네카가 괜찮고 좋은 백신이면 여당 쪽에 유리하고, 예를 들면요. 그게 아니고 아스트라제네카가 부작용이 팍 나오면 그걸 또 야당에서 공격하는 막 이런 이슈가 또 갑자기 엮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주가에도 반영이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드시겠습니다만은 케미칼은 지금 확실하게 지지라인이 아직 형성이 안 됐고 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면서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고, 디스커버리는 그래도 박스권의 하단에서 깨지 않고 잡아줬기 때문에 여기서 과연 반등이 나올지 내일 시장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금요일이라서 수급이 많이 몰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늘 나스닥 다우 지수가 어떻게 마감하는지, 내일 오전 나스닥 선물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중국 양회에서는 내일 시장에 좀 충격을 줄 만한 혹은 긍정적인 재료가 될 만한 소식이 나오지 않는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뭐 관심 있게 말씀드려야 될 만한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정리해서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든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든 만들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예상과는 다른 움직임에서 좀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힘든 것 같습니다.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강한 상승이 있을 수도 있고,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강한 하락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시장이 계속 눌렸던 부분들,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 그런데 그게 거치고 나면 거치고 나면 손자회사와 자회사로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 백신이라는 어떤 섹터 테마에서는 대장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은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벌써 아스트라제네카나 노바백스에서 CMO, CDMO를 진행을 하면서 그런 백신에 대한 위탁 생산이든 위탁 개발 생산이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은 사라지지 않고 꺼지지 않았다. 그리고 2021년에 최대 IPO 대어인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곧 상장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게 주가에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부디 남은 일정 동안에 긍정적인 소식만으로 이 종목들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줬으면 하는 기대감으로 영상을 앞으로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는 구독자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